아, 챌린지를 제대로 해보려고 대구로 갑니다. 대구.
아이솔레이션.
에, 이,
쭉 그냥 안 되지.
<laughs>
이 잡아봐, 여기 잡아.
잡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까지 케어를 안 해. <laughs>
그거 좀 많이 좋아지지 않았어요?
어, 지금부터 이제 춤의 길로, 춤의 길로 재능, 재능을 찾.
아, 그래요? 춤의 길로 사십, 사십에? 오늘은 댄스 크리에이터 춤추는 곰돌이라는 분이 운영하는 동해 랜덤 댄스 챌린지에 제가 또 깜짝 등장을 하기로 해가지고 과연 이상해 노래가 나왔을 때 추는 친구들이 또 뭐 얼마나 있을까. 한 명도 없으면 민망하긴 한데, 예. 가리키면 되죠, 그날. 뭐 춤이 어렵지도 않고. 우리 또 기분 좋게 가봅시다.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어, 랜덤 댄스 버스킹 하고 있고 유튜브 구독자는 지금 삼백팔십만 정도, 틱톡 또한 삼백사십만 정도 되고, 네, 형님보다 아직 부족한 동생.
예. 우와. 무슨 소리야, 내가 육십, 육십만밖에 안 되는데.
아, 차렷.
예.
<laughs>
이게 그러면 챌린지가 얼마나 잘 퍼질 거야, 이게.
아이고, 열심히 해야겠죠.
아, 그분들이, 오!
아, 오늘은 제가 틱톡도 올릴 거고요. 오늘 거부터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아! 좋았어. 나도 시작해야죠.
얼마나 주십니까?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얼마 주?
예? 잠깐만 꺼봐. 잠깐만 꺼보고. 우리가 얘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네.
어머!
누가? 아니, 근데 이게 원래 아이솔레이션 되려면 여기 멈춰있는 상태에서 해봐요.
어, 나쁘지 않은 거야. 어.
형, 형 해봐요. 오른쪽. 왼. 아파요, 형? 목이, 목. 아니, 이게, 이게 이렇게.
어? 밀어.
그냥 형님 노래만 부르시죠.
뭘 집중하니까 표정이, 표정이 너무 딱딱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약간 팁 주실 만한 거 없어요?
저는 카메라만 보고 아, 그냥 카메라만 보고 카메라의 무빙이 뭔가 저도 뭔가를 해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 드네요.
어, 티타남님과 함께하는 챌린지.
티 레디 체킹 고티 타람입니다. 와우! 저는 티타남 족장이고요. 그리고 아마존 익스프레스에서 십 년 넘게 이제 아마존 춤을 추다가 이렇게 방금 전에 이런 걸 하게 됐네요.
네.
네, 고맙습니다.
어머, 여기도 버튼이 있으시네요. 바로 버튼 드시니까 바로 달라지는. 어휴, 저보다 진행력이 훨씬 뛰어난 것 같습니다. 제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상해 하고 시작하면 왼쪽부터 하나, 둘, 셋. 이상해. 아, 내가 틀렸다. 아, 다시, 다시. 아, 아, 내가 틀렸다. 내가 먼저 들어갔어요. 그 전까지는 좋았지. 그 전까지는 좋았는데. 이상해.
어떻게 괜찮았어?
이상해.
괜찮았어?
<laughs> 이상해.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천천히 하는 것만 알아요. 이분, 이분은 춤 안 추시고 이것만 하시던데.
손 움직임을 약간 소울스타를 따라 하신 것 같은데, 그 아마존 동작 중에서 원래는 단체로 추는 방글방글 방글이라고 하면서 방글이라는 춤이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방글이요?
이제 오른손을 위로 하시고, 네, 다리를 약간 이제 그냥 십일자 형태로 벌리시고, 왼손이 약간 허리춤에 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듬만 타시면 돼요. 그냥 무릎만 굽히다 하나, 둘, 셋, 박수, 하나, 둘, 셋, 박수. 이, 이 쉬운 거를 네 번만 왕복하시면 됩니다.
어, 쉬운데요? 이건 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요거에서 약간 리듬이 들어가면 동작이 살짝 바뀝니다.
네. 아, 그래요? 어려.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 그러면 이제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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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렇게 합니다. 이상해. 예, 예. 기왕이면 가는 방향으로 손 한 번씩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예, 그러게 이게 좀 더 좋습니다. 그렇죠. 이상해.
아, 필, 필이 들어왔잖아요. 나만의 필.
근데 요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나만의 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긴장, 긴장. 긴장, 긴장.
Four, three, two.
오, 설마?
이상해!
오늘의 게스트 제가 좋아하는 윤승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승형이 어떠세요?
예.
오셨는데
저 사실 개콘 무대보다 더 긴장을 했다고. 예. 틀리면 어떡하지? 내 노래인데. 그래가지고 긴장 많이 했어요.
형 이상해. 두 달째 보고 있는데 춤이 안 늘어. <laughs> 자, 박수.
이상해!
어, 온 김에 댄스 배틀 가볼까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챌린지를 성공시킬 때까지 Let's go! 여기는 대구의 라이온즈 파크 야구장에 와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자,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신윤승을 찾아라. 사십인데 괜찮아?
나이가 뭐가 중요해요?
가자 그럼. 그럼 못할까? 물어보자.
놀이기구 잘 타요?
나 잘 타지. 나는 뭐 어렸을 때부터 제일 무서운 것만 골라 탔지. 어, 소리가 무서운데 생각보다? 좋았어.
네. 어, 데프콘어때요?
잠깐만, 쫄아서 빠진 애들 몇 명 있나? 쫄이야? 어, 생각보다 쫄이 왜 이렇게 많아? 표정 하나 안 변할 건데? 무표정으로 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무표정으로. 별로 어렵지 않았어. 괜찮아. 어, 화이팅! 재밌고 정신없어요. 어땠어? 어땠어? 난장판. 여기 지금 실신 직전 실신. 내가 너희들에게 받은 것이 많기에 역조공 파리! 식사합시다. 역조공 파리.
에버랜드에서 댄스 배틀한 이상해 시 챌린지가 뻗어나가는 날까지 그의 댄싱은 네버 스탑.